네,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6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준비위원장으로서 2017년부터 행사를 준비하는데 오늘이 기념식입니다. 많은 분들 참석해서 좋은 행사 되었으면 좋겠고요. 이게 1년 동안 계속해서 연중 행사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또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토도시계획학회 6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국토학회도 이제 60년을 맞이하여 오래오래 세세연연 번창한 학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50주년 행사 이후로 회원도 2배로 늘었고 재정 규모도 많이 커졌습니다. 국토 도시 발전을 위하여 크게 기여한 학회가 됩시다. 화이팅!
학회 창립 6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대한국토 도시계획학회는 현재까지는 우리 국토 발전을 위해서 싱크탱크 역할을 해왔는데 앞으로는 남북 통일 시대를 맞이하여 더 높은 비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도시정보지위원장 맡고 있는 시립대학교 이정 교수입니다. 학회 60주년 축하드리고요. 70주년, 80주년, 90주년, 100주년까지 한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지역부회장 권일입니다. 우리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가 오늘로서 만 회갑을 맞게 되는 날입니다. 우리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는 지난 60년 동안 우리나라의 많은 변화에 대응해왔고 그 변화를 주도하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지난 60년간 사실 우리 대한민국은 큰 변화가 있었죠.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서 지금 선진국으로, 그리고 선진국으로 성장했고 또 낮은 도시화에서 지금 90%대에 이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도시화를 이루어왔습니다. 이런 도시화와 이런 우리나라의 국토개발, 도시화 이런 부분에 주도해왔고 여기에 모든 정책이라든가 이론이라든가 이런 개발에 앞장서 왔던 학회였습니다. 앞으로 지금까지 60년간 우리의 국토계획, 또 도시계획, 국토의 개발, 그리고 SOC 개발 이런 부분에 주도해왔던 학회였기 때문에 또 앞으로 60년은 우리나라에 더 많은 여러 가지 난관이라든가 여러 가지 변화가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지난 60년간 그래왔듯이 앞으로 또 60년간 대한민국의 국토와 또 미래를 주도하는 그런 학회가 되기를 기원해 맞이 않습니다. 네.
예, 60년이라고는 세월을 인간으로 보면은 거의 한평생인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학회가 지난 60년 동안 우리나라의 도시 발전과 국토의 발전을 위해서 크게 기여한 것은 아마 누구나 잘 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60년은 지난 60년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아마 세상은 변화할 것 같고 우리 학회는 거기에 좀 더 유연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될 것 같습니다. 국토도시계획학회의 미래가 과거보다는 훨씬 더 크게 우리가 발전할 것으로 믿습니다. 국토도시계획학회의 60주년 기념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국토학회 기술부회장의 조영조입니다. 창립 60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다양한 행사를 하게 돼서 무엇보다 바쁩니다. 기쁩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주관하신 정창무 회장님, 그리고 60주년 총괄 행사를 하신 김갑성 위원장님, 그리고 도시TV 여러 가지 행사를 실무적으로 연결해 주신 안양대 김승희 교수님, 여러 가지로 수고가 많고 고맙습니다. 앞으로 국토학회는 60주년 행사만이 아니라 70주년, 80주년 계속 지속 가능하게 성숙된 모습으로 발전하기 바랍니다. 비록 오늘 행사가 일회성 행사같이 보이지만 이것이 더 성숙하여 앞으로는 70주년에는 성숙된 대한국토계획학회가 돼서 여러 분야의 사람들이 같이 모이고 느낄 수 있고 그런 어떤 장소가 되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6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 경쟁력 있는 국토, 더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데 우리 학회의 역할이 더욱 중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 학회회원 모두 우리 더 좋은 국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전문인들이 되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학회 60주년 축하합니다. 인생은 60부터라고 하는데 학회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100살, 100회, 아니 200회 계속 날로 날로 성장하는 학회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60주년 창립하신 지 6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60이면은 진정한 이제 어른이 되는 그런 해가 되는데, 우리 국토계획, 도시계획 분야의 가장 어른으로서 학계 그리고 산업계에 종사하는 도시계획에 종사하는 여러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그런 학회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60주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가 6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아마 저희 분야의 발전은 국토의 발전이고 우리나라 도시의 경쟁력들을 높이는 데 상당히 많은 도움들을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무궁한 발전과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의 도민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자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회 60주년 정말로 축하합니다. 앞으로 새로운 60년은 그동안의 우리의 경험과 실력을 바탕으로 해서 미래 도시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우리 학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학회 60주년을 오늘로 맞이하게 됐습니다. 우리들의 학회가 지난 60년 동안 국가와 사회의 발전을 위하여 굉장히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작은 행사를 만들어서 이제 자축하는 그런 기쁜 날입니다. 앞으로도 향후 60년 동안 우리 학회가 국가와 사회의 발전, 그 다음에 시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일할 것을 다짐해 봅니다. 예, 고맙습니다.
국토학회 60주년 화이팅!
대한국토도시계획학회 창립 60주년 화이팅!
둘, 셋, 화이팅!